계속해서 이번 턴을 종료할 때 튕기고 있는데, 콘솔을 사용해서, 뭐야, 왜안 돼, 또. 콘솔도 안 돼? 원래 이런 거야? 콘솔을 사용해서 미션을 재시작 해볼게요. 그래. 아, 제발! 아, 제발요! 아니, 잠깐만요. 아, 제발요. 아까 이 건물 근처 갔다 그랬지. 될 거야, 이제. 이제 될 거야. 저거를, 우리 저기, 뭐야. 저 이름 뭐야. 리퍼를 저기로 보내질 말자. 미리. 상황 봐서 들어가서 하고, 애들을 내고, 어디 가냐고? 날손 쓰고. 대결. 빵빵빵빵빵. 땅땅땅빵. living to position i'm on the move seems doable tell your gods i'm coming my ammunition is nearly depleted affirmative covering now affirmative, covering now. affirmative, covering now. i am trusting you. on your order. on my way. no problem, boss. my patience is at an end. no one will slip past. I go where I am needed. I'm on it. Gotta it cover. I'm on it. Affirmative. Moving out. 빠르게 이동 해서 아 그걸 왜 i r m v 아, 니었는데 피통 작은 애부터 하나씩. 연쇄 번개 쓰면 어떻게 되지? 주변 유닛에게 확산될 수 있는, 코시키론, 는데88 88파이팟까왜안확산이요 88. 오뎀 아직까진 몰라 75 아직 몰라요. 음. 아, 폭탄 터뜨리고 싶다, 여기다. 진짜 많긴 하네. 체력 적은 놈부터. 터널, 남았지? 널 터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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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i'm alive without bullets target neutralized back on line s a e t y can engage 확률이 너무 떨어지는데 이거 74는 백이지 좀뜯드러 맞겠는데요. Well, how about that? <목소리> <요> 암, <목소리> 앞에 있는 놈만 처리해주면. <목소리> 아 민주 좋아. 아직 안 튕겼어. t h 어 r 잘못 봤나? 석양이... 아니, 이거 말고... 석양이... 진다... 석양이.. 저버렸지? 어우 리 민주 겁내지잘 쏘네 그 마무리 해버렸고 야모, no, 이대로 클리어 합니다 클리어하고 저장하자 와 미친 거 같다 Solid copy. 어 와... 식겁했네 이 사진 한방 찍자 아캔 okay. 와... 아니 왜, 왜, 왜 그랬던 거지 근데? 근데 석경이 진다 개쩐다. 이거 로스트물이 만났을 때는 이거만 한게 없는데? 기가 막혀. 아주. 진급. 공격자에게 반사합니다. 오, 좋아. 어? 집중 단계 증가. 이거 찍어야지. 반사도 찍고. 섀도우 스텝 찍고. 좋아 좋아. 기술자 하나 더 얻은 것도 좋구요. 플라즈마 소총 이틀 남았고, 기술자 하나 더 배치해서 빠르게 뚫구요. 외계인 합금은 나중에 야 긴장 많이 했다. 진짜 나는 이거 만약에 그 버그 때문에 진행 안 됐으면, 아우야 끔찍하다. 와해 <목소리> 외계인 장의 처리 지금 뭐 건설할 만한 건 없고 좀더 뚫시다. 엘레리움 크리스탈. 여기 전력 코일이 하나 더 있네요. 합금 주는 데를 뚫어 놓자. 플라즈마 소총 완료 좋아 강해지고 있어요 예비 부품에 대한 연구를 해야 됩니다 뭔데요 플라즈마 렌스 아르콘 해보야되네 I'll see that work begins immediately, Commander. I'll contact you when I have a full report available. Hello, Commander. 농건총은 템플러밖에 안 쓰잖아. 보급품이 모자르네요. 보급품을 일단 빨리 챙기고. 보급. 먼저 돌릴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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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령 뚫렸으니까 이거를 한번 해야겠다. 저격 소령이 가야 되나 지금? 회피구. 리퍼가..잠깐만 리퍼가 왜 부상인가? 아까 5뎀 맞아서? 5일? 소령 이상이.. 저거 지금 당장 안해도 되는거니까 다른걸 하자 그 저격 저격 대령이 빠지면 너무 n t 조준 플러스 h 체력 I 체력을 주자 My followers this action to victory. 저게 기술과 사이오닉 방어가 2배 그지같지만 어쩔 수 없죠? 없어요? 보급비 그 필요한데요. b 선택된 자를 완전히 죽이진 못했죠. 잡긴 많이 잡았지. 잡기는 많이 잡았지. On. I will send 영감. as soon as we have something of note. Commander, the aliens continue to make progress on the Avatar project. 월급 135원 좋아요. 이제 잡아야 되는데. 경험 추획 득. 무기 연구 속도. consider it done, commander. 며칠이나, 이틀. 돌리고 부상 당했네요. 칠일 <laughs> 지났나? 수병 소령 보내고 회피 구를 주는 건꽤 크죠? 돌격이나. 얘 계속 버프 얻고 있는데 꽤 좋겠다. 저 병장 돌격이 지금 계속 버프를 저 혼자 다 받고 있거든. 회피 체력 막 이런 거꽤세겠는데 제. 부품품이품급품5 7 5북리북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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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enger plotting new course commander we've located one of their facilities the Course for West Asia. Commander, we'll need to have one of our troops equip the Skulljack for use in the field if we're going to make any progress towards our current objective. The chosen have already learned too much about our operations, Commander. If we don't work the resistance on a covert action to hunt them down, we're going to end up on the defensive. What can I do for you, Commander? 조금만 더 모으면 되는데, 플라즈마. 조금만, 조금만. 이거였나? 엑소슈트가 그거, 저기고. 발사하는 거 스파이더 슈트가 일단 보복이 떠버려가지고 패풍파리를 좀 할까? 80, 175원이었지. 어? 78원? 이러면 hey, 플라즈마 소총 path, 그럼 일단 돌격병들도 플라즈마 소총을 들고 가는 게 Commander Taigen and Shen aren't going to be happy if we don't put the skulljack to good use. We should have one of our soldiers equip it before they deploy. ]しょう? <nữa> 후렴 저격 네 얘가 수컹수컹하는 템플러 매우 어려움이고요 스캐너를 하나 들긴 들어야 되는데, 저격병이 스캐너를 들게요. 요렇게 해서 갑시다.